12시, 12시, 타, 타, 3시, 3시, 타, 타, 6시, 6시, 타, 타, 9시, 9시, 타, 타, 12시, 타, 3시, 타, 6시, 타, 9시, 타, 12시, 3시, 6시, 9시, 타. 시계를 우리가 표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 요렇게 한번 해보고 요렇게 시계가 있다 생각하고 요건 몇 시일까? 요거 몇 시일까요? 그렇죠. 12시. 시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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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요건 몇 시일까요?
11시네 지금.
아니 11시야?
여기 11시지?
아니 저거 말고 저를 보라고. 저를 보고. 요게 12시인데 여기가 1시, 2시 이렇게 넘어가요. 짜자자자자자 짠! 요거 몇 시일까? 어?
4시.
3시 맞아요. 3시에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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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6시 맞죠? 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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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9시 맞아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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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12시.
그렇죠. 다시 돌아. 어머니, 이게 놀라운 사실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오늘 TV에서 봤는데, 요걸 시계를 잘하면 치매 안 걸린대요. 이게 손을 하면서 머릿속에서 12시, 1시, 2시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치매 안 걸린대요. 이걸 많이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시간 개념을 시계를 보고 정확하게 분, 초 이렇게 나눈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 건강해진대요. 우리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요거는
12시.
자, 요거는 어이, 맞아요. 이거는 아니지, 이쪽으로 돈다고 그랬죠? 자, 시계는 제가 방향은 이렇게 돌 거예요. 자, 요건 몇 시일까? 그렇죠, 9시. 여기는? 그렇죠. 어머니들 생각하기는 자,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어머니들 한번 돌려보세요. 자, 그러면 12시 할 때 12시, 12시, 짝, 짝, 3시, 3시, 짝, 짝, 6시, 6시, 짝, 짝, 9시, 9시, 짝, 짝. 이렇게 아시겠죠? 근데 어머니들 이게 이 게임이 중요한 게 뭐냐면 한 12시, 3시, 6시, 9시를 정확하게 이야기해야 된대요. 다른 거보다, 다른 거 할 때보다 정확하게 3시, 6시 요걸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어이!
자, 우리 어머니들 이야기, 아버님들 이야기 하셔야 돼요. 헐!
3시.
에이?
3시.
3시? 이게 9시야? 아니, 이거.
8시.
내가 손이 올라갔잖아.
8시.
8시. <laughs> 또 까먹었다. 요거 12시. 요거 3시. 요거 아니, 여기. 3 9시.
9시.
그렇죠. 12시 12시 짝짝 3시 3시 짝짝 이렇게 준비 시작. 12시 12시 짝짝 3시 3시 짝짝 6시 6시 짝짝 9시 9시 짝짝. 그렇죠. 어머니들 이야기 많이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한 번씩 가볼게요. 준비 시작. 12시 짝 3시 짝 6시 짝 9시 짝. 그렇죠. 자, 이제 0번씩이에요. 12시 3시 6시 9시 짝 짝 이렇게 준비 시작. 12시 3시 6시 9시 짝 짝. 아유, 쉽지 않죠. 자, 이제 손 올리는 것만으로 쉽지 않아요. 어머니 요거 잘 하셔야 돼요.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6시, 12시, 3시, 9시를 내 입에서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자, 갑니다. 그러면 시계 박수 준비하시고 12시부터 갑니다. 시작! 12시, 12시, 짝, 짝! 3시, 3시, 짝, 짝! 6시, 6시, 짝, 짝! 9시, 9시, 짝, 짝! 12시, 짝! 3시, 짝! 6시, 짝! 9시, 짝! 12시, 3시, 6시, 9시, 짝!